어, 청소년 시기에 어, 여러분들의 시기에 가장 많은 관심사 중에 하나가 어, 옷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저도 그랬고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옷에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옷을 입느냐, 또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이미지가 결정됩니다. 옷은 개인의 개성을 나타내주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옷을 좋아하시나요? 또 여러분은 어떤 옷을 즐겨 입으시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성경의 이야기는 바로 이 옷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어떤 옷을 입을까, 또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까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잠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에베소서라는 성경은 사도 바울이란 사람이 기록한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이 말씀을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편지로 작성합니다. 그리고 이 작성한 편지를 어디론가로 보냅니다. 여러분, 이 편지가 도착한 곳은 바로 에베소라는 지역에 있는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꼭 전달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할 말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오늘 성경 십칠 절 우리 서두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대뜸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다시 말해 오늘 상도교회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이방인과 같이 행하지 말라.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행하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냐면 성경 원어의 뜻을 잘 살펴보면 이 행하다라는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었냐면 주의 혹은 둘레를 따라 걸어다니다라는 표현으로 이 단어가 쓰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조금 더 재밌게 번역하자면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이방인을 따라 걸어다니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이방인은 어떤 사람들이기에 또 그들이 어떤 길을 걸어다녔기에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그들을 따라 걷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방인, 영어로 번역하면 stranger, alien, foreigner. 발음이 좀 안 좋죠? stranger, alien, foreigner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와닿게 이걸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다른 나라, 타국에서 온 사람, 외지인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기록된 이방인, 이 이방인은 어디 밖에서 온 사람들일까요? 어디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이방인이란 바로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 밖에, 다시 말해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일컬어 이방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이 너희가 보기에 옳지 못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방인의 삶이 어떤지 구체적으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하나 더 넘겨주세요. 우리 파란색으로 된 글씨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 예수를 부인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방인들은 모두가 하나같이 그 마음이 허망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허망하다, 헛되고 허무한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방인들은 이런 사람들이에요. 자신의 마음이 허망한 겁니다. 자신의 마음이 허무하고 헛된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이 마음의 문제, 허망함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걸어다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허무하고 헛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들이 어디를 걸어 다녔을까요? 그들은 자기 육체의 본성을 따라 죄의 길로 걸어 다니고 있었습니다. 육체의 본성을 따라 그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들은 돈을 향해 걸었고 명예를 향해 걸었고 성공을 향해 걸었고 쾌락을 향해 걸었고 그 밖에 세상의 많은 정욕들을 위해서 걸어 다녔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신의 욕망으로 마음의 허망함을 해결하기 위해 걸어다니는 좀비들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좀비 같은 걸음을 걷는 이방인들을 가리켜 그들의 결국이 이렇게 된다고 말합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을 때 여러분 눈으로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여러분, 마음의 허망함을 해결하기 위해 욕망을 따라 걷는 이방인들의 모습이 이렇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점차 멍청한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알 기회를 잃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없어지고 양심이 굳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방인은 점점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이 주시는 참 생명에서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바울은 그들이 결국 감각 없는 자가 되어 방탕에 방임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두 달 전에 치과에서 큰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빨이 여러 개가 썩어서 신경치료를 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마취만 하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누웠는데 마취를 한 네다섯 방을 딱 맞고 누웠는데 이빨을 막 깎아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막 이빨을 깎아내는데 여러분, 마취를 했으니까 통증이 있었게요, 없었게요? 통증이 없는 겁니다. 제 잇몸과 이빨이 무감각한 상태가 되어서 이빨을 아무리 갈아내고 긁어내는데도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무감각이란 바로 이런 것이죠. 분명 아파야 마땅한 일에 아픔을 느끼지 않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방인의 삶이 계속되면 바로 이러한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도 아프지 않게 됩니다. 사람들과 다퉈도 아프지 않게 됩니다. 아무리 큰 죄가 반복되어도 하나님과 멀어져도 그 마음이, 그 영혼이 아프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바울을 통해 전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야기한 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들려준 이방인의 삶에 대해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방인의 삶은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로 들리십니까? 우리는 오늘 말씀 속 이방인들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쩌면 이곳에 있는 여러분들도 이방인을 따라 걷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방인과 똑같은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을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고 교회 안에 있고 예수님 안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이방인과 같이 하나님 밖에 예수님을 부인하며 이방인을 따라 욕망을 살아, 살아갈 수 있다는 우리 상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있다고 하는 우리들도 이방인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경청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허망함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욕망을 따라 정처 없이 걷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육체의 본성을 따라 자기의 마음 가운데에 욕망을 해결하기 위하여 길을 걸어 다닙니다. 누군가는 돈을 향해서, 누군가는 물질을 향해서, 누군가는 명예를 향해서, 누군가는 성공을 향해서, 누군가는 쾌락과 향락을 향해서, 술을 향해, 약물을 향해서, 게임을 향해서, 또 포르노를 향해서 이 시간에도 끊임없이 그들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윤리적, 도덕적인 가치는 이미 마음속에서 내버려진 지 오래입니다. 자신의 비어있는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그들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합니다. 점점 양심이 굳어져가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생명에서 멀어져 갑니다. 몸과 마음이, 영혼이 망가져 방탕 속에 자신을 내어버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방인의 모습이, 교회 안에 있는 그런 이방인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도 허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마다 이 안에서 발버둥치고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을 보낸 바울의 편지에 그 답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배운 예수 그리스도는 너희를 그렇게 살게 하신 분이 아니다. 너희가 배운 예수 그리스도는 너희에게 진리가 되시는 분이시다 말합니다. 여러분, 진리, 이것은 참된 이치, 참된 도리를 말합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단순히 역사의 한 인물로 그치는 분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바르게 하는, 온 영혼을 바르게 하는 참된 이치, 참된 도리가 되게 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 마음의 모든 허망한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가 바른 길로 걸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끄실 수 있는 분이라고, 우리의 삶의 유일한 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바울은 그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두고 살아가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선포의 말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께 유일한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인생을 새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방인의 삶을 따라 걷던 옛 인생, 옛 사람, 옛 옷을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인생, 새 사람, 새 옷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입는 옷이 우리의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정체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전까지의 삶이 이방인의 삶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못한 삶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이방인과 같은 이 옛 옷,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금 이 마네킹의 옷이 벗겨지면서 이 안에 새로운 옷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옷인데 여러분 참고로 이 옷은 새로 산 옷입니다. 한 번도 입지 않은 깨끗한 옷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바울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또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입어야 할 옷을 입어야 한다. 너희가 살아야 할 삶을 살아야 한다. 너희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상도교회 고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 우리의 마음의 허망함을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님으로 너희가 새 옷을 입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참 기쁨과 만족이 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며 살아갈 때 우리가 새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있는 모든 청소년 여러분들 가운데에 꿈과 미래에 대한 비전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과거의 한 위인으로 생각하셨다면 그 생각이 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배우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만나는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각자의 삶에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심을 기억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끝으로 한 가지 이야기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 중에 오수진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분은 지난 이천십팔 년 갑작스러운 심장의 문제로 인해 죽음의 문턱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기적적으로 심장 장기 이식이 이루어져서 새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 오수진 씨가 장기 기증을 받고 그것을 기념하는 이천이십 년, 어, 장기 기증 행사에서 자신의 사연을 소개하는 장면이 영상으로 남았는데, 제가 그 영상을 보며 그 오수진 씨가 했던 소개문이 인상 깊어 여러분들에게 잠깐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대로 읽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라요. 저는 이천십팔 년 뇌사자로부터 심장을 기증받은 이식 수혜자입니다. 입원하게 되었을 때 저는 결혼을 이 주 정도 앞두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감기에 걸렸다고 생각했었는데 증상이 갑자기 심해져 그 길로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입원을 하고 나니 심장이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고 그 때문에 다른 장기들도 제 기능을 잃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제 생명의 불씨는 점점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기적처럼 저에게 꼭 맞는 심장 이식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기증자와 가족분들의 결심으로 전 수술을 받아 이곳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식 이후의 시간을 저는 저의 두 번째 삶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기증을 결심해 주신 많은 분들과 실제 기증을 행하신 많은 가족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덕분에 저는 두 번째 삶을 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속 울먹이는 이 오수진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가 저의 마음의 마지막 문장에 부딪혔습니다. 덕분에 저는 두 번째 삶을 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오수진 씨의 고백은 예수님을 통해 새 생명을 얻게 된, 새 옷을 입고 새 삶을 살게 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희생해 우리에게 새 삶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고백입니다. 오수진 씨는 자신의 유튜브 개인 채널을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두 번째 삶, 다시 말해 새 삶을 기증자와 가족분들을 위해 부끄럽지 않게 살겠노라 다짐합니다. 여러분, 이곳에 우리도 하나님께 새 삶을 얻게 된 자들로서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이 가치 있도록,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새 옷을 입혀주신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상도교회 고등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해 아침 우리에게 새 삶을 열어주셨습니다. 각 사람에게 이와 같은 새 옷을 입혀주시고 예수님께 소망을 둔 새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새해 첫 주일 아침 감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의 표어처럼 새삼스럽게, 어느 해보다 새삼스럽게 오직 예수님께 소망을 둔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반주해 주시면 우리 잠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우리 함께 첫 번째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옛사람, 낡은 옷, 옛 삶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까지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살지 않았던 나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이방인과 같이 내 욕망을 따라 걸어다녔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솔직한 마음을 이처럼 올려드리며 우리의 입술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여 고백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떠나 이방인과 같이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본성을 따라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따라 욕망을 따라 살아갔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허망할 때, 우리의 마음이 허무하고 헛될 때에 우리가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그것들로 우리의 허망함을 해결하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돈으로, 물질로, 쾌락으로, 다른 성공으로, 명예로, 그 밖에 이 세상의 정욕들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려고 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옛사람, 옛 모습, 옛 삶을 버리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입술 벌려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이 다시 한번 새로워질 수 있게 하시고 다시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허망하여질 때에 우리가 좀비처럼 이방인처럼 걷지 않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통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솔직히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다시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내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만족을 찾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옷, 새 사람, 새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나에게 소망을 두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 들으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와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바라기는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지 않고 다시 새롭게 나아갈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우리가 앞날을 바라보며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먼저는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머리 숙여 기도하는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바라기는 우리가 진리를 예수 안에서 발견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만족케 하시고 우리를 즐겁게 하시는 분이 살아계신 예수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우리를 참 제대로 살게 하시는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사실이 믿어지게 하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고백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전과 같지 않겠다 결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옛사람을 이 자리에서 끊어버리게 하시고 과감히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제 내가 결단하고 다시는 전과 같이 죄 가운데 거하지 않겠다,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지 않겠다 결산, 결단하는 우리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결단하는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나 결단하게 하시고 올 한 해 새 삶을 살아가기로 작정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밖에 있는 이방인들과 같이 마음의 허망함을 안고 살았습니다. 허망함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욕망을 따라 이 세상을 정처 없이 떠돌아다녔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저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며 오직 진리 되신 예수님만을 우리의 소망으로 두고 살아가는 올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인해 새 사람, 새 옷, 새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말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